이거 여자분인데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칠십이 년생 십일월 팔 일 부산에 계신 분인데 어, 올해 사주가 자기한테 좀, 어, 좀 특별하다고 되게 궁금한, 궁금해해요.
칠십이 년생이요. 네. 네. 음.
특별한 게 뭔진 모르겠지만.
음, 그러세요.
네.
들어가서 다 이렇게. 아이고, 이 자손은 욕심은 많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좀 사람이 변덕스럽다 그런다. 어. 원래는 이게 나라 밥을 먹고 살으라는 사주지만은 이 사람은 끈기가 있는 것 같으면서 뒤가 좀 물른 사주고 남의 기, 기가 조금 얇은 사주다 그래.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오랜간 내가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마음 먹은 거 있는데 자기가 뒤로 뺐다가 다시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랬어. 그래도 올해는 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그래요. 내 할머니에서 보니까 운은 한 칠십 퍼센트는 있다지만 옆에 귀인이 삼십 퍼센트가 밀어줘야 원래는 나라밥을 먹으라는 사주다 그랬어요. 어? 그래고도 이 마음이 넓은 것 같은데 좁은 사주다 그래. 어? 좀 옹졸한 사주예요. 사주 자체가. 그래도 내가 욕심이 많고 하고 싶은 일은 많다지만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사주다 그랬어. 근데 올해는 운이 좋네 그래도. 음. 올해는 내가 뭔가를 시작하는 운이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올해는 뭔가를 자기 추진을 하면 된다 그래. 그렇지만 어, 들어갔다 나왔다 이건 하지 말고 하려면 콱 밀고 나가라 이러는 거야.
추진력을 좀 갖고.
예, 예. 근데 추진력이 좀 약하고 기가 얇아 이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시작은 잘해놓고 조금 자신감이 조금 없는 사주, 배포가 조금 작은 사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누군가 밀어주는 사람이 같이 마주쳐야 이 사람이 클 수 있지 않나 이거지. 그래서 올해 운은 나쁘지 않다 그래. 내가 봤을 때는요. 올해는 내가 뭔가를 시작하는 거, 뭐 나라밥을 먹던 내가 뭔가를 사로, 뭔가를 새로 시작하던 이런 거는 올해는 운이 많다는 얘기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운이 있어요.
그러면 하고자 하는 게 될까요, 이 사람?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운이 있으니까 삼십 퍼센트는 누가 해야 돼?
아,
옆에 귀인이 나한테 밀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귀인이 입고가 크겠네요, 이 사람.
그럼요. 크죠. 근데 운도 무시 못하는데 이 사람 자체는 운은 커요, 올해는.
음,
근데 이 사람이 조금 약간 좀 시통배통하는 성격이야.
음,
응? 약간 변덕스럽단 말이야.
오락가락 많이 하고.
어, 오락가락. 그러니까 들어가, 그러니까 한 군데를 이렇게 집중해서 쭉 밀고 나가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지, 내 말은.
음,
그래서 올해는 어, 딱 먹고 콱 밀고 나가고 옆에 나한테 귀인을 만들어 놓으면 내가 올해는 뭔 일이든 좋은 일이 생기는 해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나쁘지는 않다는 얘기, 운 자체를 이렇게 봤을 때는.
근데 이분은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인데 막 들숭달숭하고 막 머리가 아프다 그래.
이분이,
근데 또 머리 쓰는 걸 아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야.
아, 그래요.
음, 그냥 어떻게 보면 <laughs> 간단하게 누군가 날 밀어서 그냥 뛰는 듯이 올라가고 싶은 사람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가다가 주침하는 성격도 있어, 이 사람 사주가. 음, 그러니까 올해는 운은 참 좋다 그래요.
이분이 이제 승진 같은 거 앞두고 있는데 그거 그거 물어
음. 그것도 그게 칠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좋은 운이 있겠죠.
음,
그러니까 올해는 자기가 중심만 있으면 이렇게 박수 칠 일이 있다 그래.
그 이 사람 인생에 이번 승, 승진 말고 또 어디까지 갈까요?
그렇죠. 음.
더 올라,
이 사람이 근데 가다 조금 멈추는 형국이 있어. 올해 만약에 뭔가가 이렇게 올라가서 뭔가 잡는다 그래도 길게는 보기 힘들다 그랬거든.
네. 아,
왜냐면 들숭달숭한다 그랬잖아 내가.
네네네.
왜 그냐면 여기까지 갔다가도 마음이 어떻게 돼? 조금 변하는 스타일. 응?
음,
그리고 또 자신을 조금 자신감이 없는 스타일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음,
그래도 머리는 똑똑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음. 이분,
그 끈기만 있으면 나쁘진 않아요 올해는요.
그럼 이분, 이분은 엄청 기회네요, 이 사람한테.
예, 올해는 큰 기회를 가졌죠. 음. 인간의 주변 사람만 마-, 좋으면 귀 있으면 이 사람은 괜찮죠.
네,
올해는.
네.
나쁘진 않을 거예요 올해.
이번에 일 차 결과가 나온다고 해요. 좀 있으면.
음, 그러면 네, 그러죠.
그거 한번 보고 한번 또 얘기를 하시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